이 방송은 19금으로 과도한 비속어와 욕설이 난무하니 노약자, 임산부, 청소년은 청취를 삼가주시기 바랍니다.
팩트에 대한 반박이 안 되니까 감정에 호소하는 누렁매미들 크크크. 일진이 유튜브 댓글도 마찬가지고 DC도 그렇고 댓글 달리는 꼬라지 보면 골때림 크크. 뭐 시발 누렁이 음해하고 비방한다고 지랄 염병을 하는데 누렁이 씹새끼가 아가리만 벌리면 하는 게 타 유튜버 음해 비방하는 거 아니냐? 뭐만 했다 하면 타 유튜버 동석이 편이다 배신자 몰이하고 그마저도 명분 없으면 음모론자 취급하면서 나 말고는 다 병신의 사기꾼이다 주장하는 게 누렁이 아니냐고 크크크. 요새는 전부 다 배신자 카테고리로 엮어버리더만 그게 잘 통하나봐. 내가 누렁이는 성도착증에 가족 전체가 사기꾼 집안이다. 후원금으로 모자라서 누렁매미들 중에 만만한 아줌마 꼬셔서 따 먹으려고 하고 돈 빌려달라 해서 안 갚는 사기꾼이다. 이야기하면 거기에 대해서 맞으면 맞다. 아니면 아니다. 반박을 해야지 왜 뜬금없이 비방을 하니. 어쩌니 몸을 비트노? 어디 불편해? 아줌마들 놀리면 조두순도 욕하면 안 되는 거 아니냐? 남 욕하면 무조건 나쁘다고 지랄할 거면 세상 천지의 사기꾼도 모자라서 일탈계로 온갖 더러운 성범죄 다 해보려고 설치는 새끼가 어딨노? 스와핑 초대남 여자들 입던 스타킹 속옷 구매 미성년자 성매매. 저게 사람 새끼냐? 괴물 새끼지 시발. 무려 자식 키운다는 새끼가 저러고 다니는데 그건 안 보여? 어이 누렁이 씹새끼야. 이걸 피뎁 따서 경찰서에 고소해. 고소장 접수받는 경찰 표정이 궁금하다 씹새끼야. 내가 사실적시 명예로 조사를 먼저 받는지 네가 성매매 특별법이나 미성년자 성매매로 조사 먼저 받는지 궁금해지네. 더러운 병균 같은 새끼야. 아줌마들 정신 차려. 손부 주변에서 돕던 유튜버들 일반인 조력자들 쳐내는 게 누군지 생각이나 해보고 떠들어야지. 오죽하면 손부가 야방에서 마주치니까 누렁이 피하겠냐? 진짜 고마우면 손부가 먼저 다가와서 인터뷰도 해주고 방송에 나와주지 안 그래? 어디서 씨발놈이 카톡으로 엎드려 절 받아놓고 친한 척이야. 손부는 네가 부담스럽고 이상하다는데.